안녕하세요, 홈짐 여러분들, 헬스자키 안병입니다. 오늘은요, 홈짐토크 레베카 루이즈 편입니다. 레베카 루이즈엔 되게 많은 다양한 하체 운동들이 나왔죠. 근데 저는 어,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운동 자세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들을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트가 우리 육 주차 레베카 루이즈 운동에 나왔어요. 허리가 약간 앞으로 굽힌 상태에서 스쿼트를 진행했었죠. 근데 저는 여기서 조금 아쉬웠던 게 허리를 좀 더 펴고 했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운동에 대해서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틀리다 라는 뭐 통체적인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올바른 운동을 하시는 게 좀 더 좋다라는 건 있기 때문에 기본에 맞춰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스쿼트는요, 원래는 앞으로 굽혀서 하는 운동이 아니고 허리를 펴서 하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한번 볼게요. 스쿼트는요, 다관절 운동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하체 운동만 하는 것이 아니고 척추 기립근이라든지 둔근이라든지 여기는 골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쿼트 할 때 허리가 앞으로 이렇게 굽혀지면 척추 기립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강화가 좀 덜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만 조금 이제 아쉬운 점을 얘기하자면 스쿼트는 꼭 허리를 펴서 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홈짐토크 레베카 루이즈 편 헬스자키 안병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